저희 코코보라는 며칠 전 한 통의 제보 전화를 받았습니다. 괜찮겠지? <clears throat> 조금만 해야지. 아싸, 원래 일할 때 하는 게 제일. 여보세요?
코보라 초등학교 3학년 4반 21번 김현서입니다.
네네, 무슨 일이시죠?
제가요, 집에서 애완동물을 키우고 싶은데요. 부모님이요, 털 있는 동물은 절대 안 된대요.
혹시 가족 중에 털 알레르기가 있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잘 모르겠어요. 저번에도 친구가 햄스터 줘서 데려왔는데요. 엄마한테 엄청나게 혼나고 다시 갖다 줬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부모님한테 안 들키고 키울 수 있는 엄청나게 작은 동물 없을까요?
아니 근데 또 애완동물을 데려오면은 또 혼날 수도.
아, 털 없는 동물이고요. 크기는요, 햄스터보다는 더 작아야 되는데요. 저 곤충을 싫어해가지고 곤충은 싫어요.
좋습니다. 그럼 저희 코코보라가 해결해드리죠. 저희 코코보라는 공부에 공부에 공부 끝에 정말 작은 동물을 찾아냈습니다. 바로 지금 보이는 이 동물이 세상에서 제일 작은 카멜레온입니다. 이 카멜레온의 이름은 브루케시아 미크라라고 합니다. 미크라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이 카멜레온은 굉장히 작은 크기를 갖고 있습니다. 동전, 손톱, 성냥과 비교한 사진인데요. 정말 카멜레온처럼 생겼지만 마치 축소시켜 놓은 것처럼 생겼죠? 곤충 중에서는 작은 크기를 갖고 있는 개미와 비슷한 크기를 갖고 있네요. 세상에서 가장 작은 파충류 중 하나인 브루케시아 미크라는 코끝에서 꼬리 끝까지의 암컷의 크기가 30mm 이내이며 수컷은 16mm로 마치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카멜레온의 미니어처를 보는 것만 같습니다. 굉장히 작은 크기를 갖고 있지만 일반적인 카멜레온과 다를 바가 없는데요. 브루케시아 미크라 역시 양쪽 눈을 따로따로 움직일 수 있으며 감정이 바뀔 때 몸의 색깔도 바꿀 수 있고 먹이를 잡기 위해 긴 혀도 내밀 수 있습니다. 브루케시아 미크라는 굉장히 작은 크기를 갖고 있기 때문에 나뭇가지를 잡으면서 다닐 때 위험할 수 있는데 꼬리의 끝이 도르르르 말려 몸의 균형을 유지할 수 있게 해줘서 다섯 번째 다리의 역할을 해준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브루케시아 미크라는 왜 다른 카멜레온들과 다르게 이렇게 작은 크기를 갖고 있는 것일까요? 그 물음에 대한 정답은 그들이 발견된 곳에서 찾을 수 있었습니다. 브루케시아 미크라는 2012년 마다가스카르의 최북단에 위치한 노시아라 섬에서 발견되었습니다. 마다가스카르는 약 8천만 년 전 아프리카 대륙에서 떨어져 나왔으며 마다가스카르에 고립된 동식물들은 특수성이 유지되어 지구상에서 다른 어떤 곳에서도 볼 수 없는 특이한 종들이 성장하여 생태계의 보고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브루케시아 미크라가 발견된 노시아라 섬은 매우 작은 섬으로 사람이 살고 있지 않은데요. 과학자들은 이렇게 섬이라는 특수한 환경 때문에 카멜레온이 작아졌다고 추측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섬에서 동물이 극단적으로 커지는 것을 섬 거대화, 극단적으로 작아지는 것을 섬 왜소화라고 부르는데요. 이것은 섬처럼 유전적이나 생리적으로 고립된 지역에서 환경에 적응하기 위해 크기가 줄어들고 작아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마다가스카르는 코끼리만한 코끼리새, 세계에서 가장 작은 영장류라고 불리는 베르트 부인 쥐여우원숭이 등 섬 거대화나 섬 왜소화의 예라고 불릴 수 있는 생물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브루케시아 미크라도 본래 마다가스카르 본섬에서 진화한 작은 카멜레온 그룹이 더 작은 섬인 노시아라 섬에 고립되면서 섬 왜소화 현상이 두 번이나 일어나서 이렇게 작은 크기를 갖고 있지 않을까라고 추측했지만 브루케시아 미크라가 섬 왜소화의 사례로 해석될 수 있을지는 미지수라고 합니다. 아프리카의 마다가스카르에는 엄청나게 작은 카멜레온이 살고 있다는 사실.
저희는 언제나 고민과 제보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모두들 제보 주세요. 띠링띠링.
이거 봐, 이거 봐, 이거야, 이거. 꾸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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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꾸.